드디어 유라가 화영의 집으로 들어와 안주인 행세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약속대로 결혼신고를 하고 집으로 들어온 첫날 대성의 휴대폰을 화영에게 건네주는 유라. 이 휴대폰을 가지고 있는 자체가 대성을 다치게 한 범인이라는 증거인데요. 이에 더해 이 안에는 태훈의 자백 녹음까지 들어있으니 이게 바로 화영의 결정적인 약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약아 빠진 유라가 시어머니 최대의 약점을 그리 순순히 내놓았을 것 같진 않아 보이는데요. 그녀 나름대로 복사본을 보험으로 가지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면 같은 핸드폰을 몰래 구해 모든 것을 복사해놓고 진짜 대신 가짜를 준 것일 수도 있겠네요. 아무튼 이 휴대폰은 수연이 복수를 하는데 가장 큰 증거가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이런 중대한 증거를 집안에 두는 경우 우연히 집안 사람 중 누군가가 이를 발견하곤 하는데요. 극적인 전개가 진행되려면 진우가 찾아내는 것이 가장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진우는 수연의 불륜이 엄마의 조작이었다는 것을 알면 얼마나 땅을 치고 후회할지 벌써부터 속이 후련해지는데요. 이럴 경우 진우가 화영에게 등을 돌리고 수연을 그리워하면서 유라와도 갈등이 심해지는 그림이 펼쳐질 것도 같습니다. 훗날 진우가 수연의 결백을 깨닫고 그녀에게 무릎을 꿇고 다시 돌아와 달라고 애원하는 모습이 눈에 선한데요. 그때는 수연이 매몰차게 진우에게 꺼지라는 시원한 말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서준이가 휴대폰을 발견하는 전개인데요. 서준이는 집에서 놀다가 우연히 대성의 휴대폰을 발견하고 안에 있는 엄마의 번호를 누르게 됩니다. 수연은 갑자기 아빠에게서 걸려온 전화를 바쁜 일 때문에 보지 못하고 말죠. 이때 서준이는 화영이나 유라에게 걸려 휴대폰을 뺏기게 되고 수연은 나중이 돼서야 부재중 전화에 아버지 이름을 보고 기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수연은 아버지 휴대폰이 아직 어딘가 존재한다는 걸 알게 되는 게 아닐까 하네요. 마지막으로 선태가 휴대폰의 존재를 알아챌 가능성도 있습니다. 선태는 그동안 나름대로 화영 몰래 이런저런 뒷조사를 해오고 있는 중인데요. 그는 이미 화영이 살인교사범이라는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대성의 휴대폰이라도 찾게 되면 선태의 선택은 보나마나 옳은 길을 선택하고 아내를 고발할 것 같네요. 하지만 여기서 꽤나 큰 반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선태가 진실을 알고 신고를 하려 하자 유라가 등장하는 것이죠. 다들 알다시피 유라는 상황이 불리해지면 피도 눈물도 없이 그냥 사람을 해쳐버리는 인간인데요. 이번에는 시아버지의 입을 막기 위해 계단에서 밀거나 독을 먹이는 게 아닐까 합니다. 왠지 유라는 드라마가 끝날 때까지 끝도 없이 주위 사람들을 해치려고 할 것 같네요. 이 집사도 괜히 유라의 연극을 눈치채게 되면서 큰일을 당하는 게 아닐까 하닙니다. 종국에는 유라의 손에 화영이 숨을 거두는 일도 일어날 수 있을 것 같네요. 부디 수연이 아버지의 죽음의 진범이 유라라는 것을 밝혀내고 천벌을 내렸으면 합니다. 다음 주부터는 수연의 복수가 본격적인 시동을 걸게 되는데요.
더운 여름 사이다처럼 시원한 수연의 복수가 이어졌으면 좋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